자, 100m 여자 중등부 결승전이 되겠습니다.
네, 이상은 여자고등학교 100m 경기에 대한 시상이었습니다. 시상은 대한육상연맹 김정도 사무회장께서 하셨습니다.
자, 오늘 총 8명의 선수가 결승전에 이름을 올려놓고 있는 여자 중등부 100m 부문입니다. 최서윤, 강윤지, 민소윤, 이다인, 장효민, 노윤서, 이현채, 한예은 선수까지 나와 있는 모습입니다.
배윤진 선수도 출전하지 않았고요.
네.
이다원 선수 출전하지 않았고 기영란도 안 보이고 지금 멤버상으로 봤을 때는 이다인 선수가
네.
네, 이어서 트랙에서는 여자중학교 100m 결승
제일 기량이 뛰어난 그런 선수로 보이죠.
네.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자, 기대가 되는 한판입니다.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출전 선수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1레인 최서윤 강원체육중학교,
자, 1레인입니다. 강원체육중학교의 최소연 선수의 모습입니다.
2레인 강윤지 문산수원중학교,
2레인 문산수억중학교 강윤지 선수가 2레인에 있습니다. 3레인 거제중앙중학교의 민소윤 선수가 준비를 합니다.
3레인 민소윤 거제중앙중학교,
4레인 경명여자중학교의 이다인 선수가 출격합니다.
4레인 이다인 경명여자중학교, 5레인 장효민 소천중학교,
5레인 소천중학교의 장효민 선수가 5레인에 나와 있습니다.
6레인 노윤서 금파중학교,
6레인 금파중학교의 노윤서 선수의 모습.
7레인 이현채 경명여자중학교,
7레인 경명여자중학교의 이현채 선수입니다.
8레인 한예은 덕정중학교.
8레인 덕정중학교의 한예은 선수의 모습이 8레인에서 보이고 있습니다.
자, 실력이 그다지 뛰어난 선수가 출전하지 않았어요.
네.
그러니까 선수들이 스타트를 잘 연결해서 스타트가 빠르다는 것은 빠르는 것도 발을 뛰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사부의 연결이 더 중요하고요.
네.
사부 연결이 돼서 또 30m까지를 우리가 스피드 가속주라고 하는데 이거 연결이 잘 돼야 됩니다.
네. 자, 100m 여자 중등부 결승전 출발했습니다.
자, 출발했습니다. 여자중학교
자, 100m 여자 중등부에서 가장 빠른 선수를 가리겠습니다. 자, 이다인 빨라요.
자, 이다인 나오죠. 이다인!
이다인 선수의 빠릅니다.
이다인!
이다인 금메달 이다인 선수였습니다. 아, 이다인 선수 오늘 좋은 레이스를 펼쳤습니다.
경명여자중학교 이다인 선수
자, 이다인 기록을 보고 깜짝 놀라죠?
네.
통해서 정확한 순위와 기록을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조금 미안하지만은 풍속이 플러스 2.8입니다.
네.
아직 중학교 3학년이니까 잘 모를 수도 있는데 12초 39는 이다인 선수 최고 기록이 12초 70이라고 했잖아요.
네. 네.
엄청나게 기록이 당겨졌는데 풍속이 뒷바람 2.8은 공식 기록으로 인정을 해주지 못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참고 기록으로만 이렇게 보아줘야 됩니다.
네.
어쨌든 금메달은 바람과 상관없이 경명여자중학교 이다인 선수가 차지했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은메달만 두 번 땄었는데 이다인 선수에게 축하를 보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노윤서 선수가 은메달 땄죠.
네. 금파중학교의 노윤서.
거제중앙중학교 민소윤이 동메달이고요.
그렇습니다. 3위를 차지합니다. 민소윤.
자, 이때 지금 이다인 선수가 금메달, 이다인 선수 스타트가 제일 늦어요.
네. 네.
자, 스타트가 늦다는 것은 100m로서 더 연습을 많이 해야 돼요. 근데 가속주가 좋았죠.
네.
자, 기록이 아주 뛰어났는데 자, 본인의 최고 기록보다도 0.31초나 빨랐는데 <laughs> 놀랐죠.
그렇습니다. 본인도 끝나고 나서 좋아했는데 <laughs> 네.
이렇게 기록이 나오니까 기록도요 12초 39가 나오니까 본인이 깜짝 놀라잖아요.
네. 네.
이제 아쉽게도 뒷바람이 너무 세게 불어줬어요.
그렇습니다.